어제부터 인사청문 슈퍼위크에 돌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가장 주목되는 사람은 누가 뭐라 그래도 갑질 여왕 강선우입니다. 어제 강선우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부독의 소치다, 심심한 사과다 라고 말하는데, 저는 우리 좌파 여러분들 하나 물어보고 싶습니다. 좌파 여러분들은요, 이걸 사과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사과는 당사자를 직접 만나가지고 사과하는 걸 저희는 사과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당사자를 만나는 과정 속에는요, 시간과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강선우 자신이 갑질한 보좌진 만났습니까? 만나서 사과를 해야죠. 그게 우선순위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동안 이와 관련돼서 아무 얘기 안 하다가 이제 청문회가 열려서 장관 될 것 같으니까 청문회장에 가서 부덕의 소치다, 심심한 사과다 라고 말하는 게 이게 사과냐고요. 우리 좌파 여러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사과받길 원하십니까? 이걸 사과라고 생각해요? 자, 보는 것처럼 좌파들의 사과가 얼마나 내로남불인지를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제가 강선우의 가장 큰 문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갑질도 문제겠지만 그걸 해명함에 있어서 거짓말을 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짓말이 더 문제인 거예요. 그런데 이런 강선우의 거짓말이 청문회 전이 아니라 청문회 장에서도 거짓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강선우가 집 쓰레기를 국회에 가져와 정리 지시를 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실제 이와 관련 강선우가 어제 뭐라 말하냐면요, 쓰레기 분리 지시 차에서 먹으려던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집에서 갖고 온 것을 쓰레기 분리 지시를 시킨 게 아니라 차에서 먹으려던 것이라는 거예요. 야, 우리 선우 씨는요, 이런 거 드십니까? 우리 선우 씨는요, 이런 거 드세요? 아, 먹성이 대단하시네. 이건 김혜경의 초밥 십 인분을 넘어섰잖아요. 이건 이재명의 과일 천만 원을 넘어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적당히 좀 합시다. 결국 거짓말이라는 거죠. 이게 왜 거짓말일 수밖에 없냐면요, 메시지가 나옵니다. 강선우와 보좌진이 나눴던 메시지. 강선우가 뭐라 그럽니까? 현관 앞에 박스를 놨으니 지역 사무실로 가져가 버려줘요. 당시 보좌진, 네 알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현관 앞에 박스를 둘 게 아니라 네가 치우세요. 그리고 강선우 아파트 살지 않습니까? 공시지가 십이억 넘는 걸로. 그 아파트 사는 사람이 지역 사무실에 가서 왜 이걸 버리라 그럽니까? 강선우 거짓말이 이걸 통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앞서 보여드렸던 이 박스 더미, 이와 관련돼서도 보좌진들의 문자가 공개가 됐습니다. 당시 보좌진이 동료 보좌진한테 문자를 보낸 거예요. 그 아까 보여드린 박스 사진을 보여주며 퇴사하고 싶다. 동료 보좌진, 설마 또 강?
당시 보좌진 당연히 강이죠. 이 말은 뭘까요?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 차례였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이상 동료 보좌진이 또라는 말을 쓸까요? 당시 보좌진이 당연히 강이라고 쓸까요? 강선우의 해명이 얼마만큼 거짓말인지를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두 번째, 집 변기 수리와 관련돼서도 그동안 강선우 뭐라 그랬습니까? 집이 물바다가 됐다고 했더니 한 보좌진이 관리실에 연락한 것이다. 변기 수리 등 가사 부탁한 적 없다 그랬습니다. 분명히 변기 수리 부탁한 적 없다 그랬어요. 그런데 어제 강선우는 뭐라 그랬습니까? 말이 바뀌었습니다. 여의도 아닌 지역 보좌관에 부탁한 거래요. 여의도 보좌관에 부탁을 하나, 지역 보좌관에 부탁을 하나, 똑같은 보좌관이고 똑같은 부탁 아닙니까? 뭐 여의도 보좌관은 부탁하면 안 되고 지역 보좌관은 부탁해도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해명인 거죠. 그러면 강선우는 왜 말을 바꿨을까, 신규 여러분들? 이것도 문자가 나왔기 때문이죠. 집 변기에 물이 심하게 새니 살펴봐줘요. 수리 끝냈습니다. 알겠습니다. 수리라는 단어가 문자에 딱 나오잖아요. 강선우의 해명이 또 한 번 거짓말이라는 게 증명이 된 겁니다. 그런데 강선우 해명 중에서 가장 악질인 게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이 차 가해. 갑질도 문제고 해명도 거짓말인데 그걸 대응함에 있어서 이 차 가해까지 했잖아요. 제보 보좌진 두 명의 법적 조치와 관련돼 가지고 이런 단독 보도가 나오고 나서 이걸 청문회장에 물어보니까 강선우가 보시는 갑질 제보 보좌진 법적 조치한 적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아니 문자가 나오잖아요. 강선우가 민주당 의원들한테 보낸 문자 두 명 모두 법적 조치라고 떡하니 박혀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안 했다고 말합니까? 더 나아가서 에스비에스 보도에도 나와요. 구일 강선우 후보자 측 공식 해명. 강선우 측이 에스비에스 기자한테 보낸 겁니다. 퇴직한 보좌진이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다. 법적 조치를 진행 중이다. 본인들이 지금 민주당한테, 에스비에스에게 모두 다 법적 조치란 단어를 가지고 문건을 보냈는데 어떻게 이걸 두고서는요 안 했다고 말합니까? 갑질도 문제지만 강선우는 지금 그 과정 속에 청문회 전에도 거짓말을 했고 청문회 후에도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야말대로 아무런 해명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거죠. 오히려 지금 문제를 더 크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역시 이재명의 잠자리 이불을 깔아준 사람답습니다. 왜겠어요? 이재명도 항상 말 바꾸잖아요. 항상 거짓말 늘어놓잖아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과연 이 심심한 사과가 사과일까요? 이 사과를 과연 우리 국민들이 믿을 수 있겠습니까? 강선우의 문제가 보통 문제가 아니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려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초점을 받아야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 정권이 뭐하고 있다고요? 진숙 씨 던져주고 선우 챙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걸 하고 있습니다. 어제 분명히 강선우와 관련된 이러한 보도들이 막 나왔고 강선우 해명이 거짓말이라는 게 팩트체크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명비씨는 이런 식으로 보도합니다. 갑질 장관 브이에스 인신공격. 마치 강선우와 관련돼가지고 여야 공방인 것처럼 보도를 해요. 그리고 나선 바로 뒤에 이진숙 관련돼서는요, 아예 사퇴해야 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누구랑 똑같냐? 제이티비씨도 똑같습니다. 갑질 의혹 강선우 일단 사과, 비대 수리지식 과장됐다. 강선우 얘기만 들어주고 있으면서 실제 문제가 되고 있는 거짓말에 대해서는요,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뒤에 뭐라고 보도하냐? 진숙 씨와 관련돼서 자진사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어요. 자, 이걸 보더라도 이 컨셉을 못 버립니다. 진숙 씨 던져주고 선우를 챙기는 게 뭐 때문에 말씀드렸죠? 현역 의원 불패가 깨질까봐 이러는 겁니다. 지금 이게 깨질까봐 이들이 강선우와 관련된 그 문제가 벌어져도 그 문제에 넘어 거짓말까지 드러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컨셉을 못 버리고 있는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요, 우리는 이진숙이 문제 없다고 말한 적 없어요. 제자 논문 표절하는 게 문제가 있죠. 심지어 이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제자 논문을 갈아채고 학생 이름을 뺐고 그 논문으로 자기는 셀프 수한 사람입니다. 문제 굉장히 커요. 심지어 이 사람 어떻게 말하죠? 입시 경쟁 사교육 완화를 전략으로 삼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두 딸을 미국에 조기 유학 보냈고 심지어 둘째 딸은요, 부모 없이 조기 유학 보내서 교육법까지 위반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두 딸의 학비가 얼마라는 거예요? 연 일억이랍니다, 신규 여러분들. 미국에서도 최상류층만 간대요. 이런 사람이 뭐라 말하죠? 대한민국의 입시 경쟁 사교육 완화를 말합니다. 누구 보더라도 가장 사교육을 극하게 시켰던 게 이진숙인데 지금 말도 안 되는 내로남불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라는 겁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진숙 씨나 선우나 도찐이 개짠이라고요. 더 나아가 선우 같은 경우에는 해명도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이 정권이 현역 의원 불패를 지켜보겠다고 민주당이 편들고 있고 민주당이 고를 말하는 게 이게 얼마나 웃기겠냐고요. 이 정권이 지금 얼마나 여론을 신경을 쓰는지, 그 여론 중에서도 현역 의원 불패라는 타이틀을 잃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선우 씨를 못 챙기게 만들면 되는 거죠. 제가 그와 관련돼서 저 나름대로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보니까 이 청문회장에서 피켓 가지고 굉장히 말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국민의힘이 이런 피켓을 달고 있으니까 민주당이 그 피켓 떼라 라고 싸웠고 그로 인해서 정회를 십삼 분 동안 했다라는 거예요. 저는요, 한 가지 얘기하고 싶습니다. 누구를 향해서? 국민의힘을 향해서. 국민의힘은요, 왜 피켓을 항상 국회에서만 들고 있습니까? 지금 어제 이 피켓이 문제가 됐고 어제 인사청문회가 끝났고 강선우 관련된 문제를 계속 가시화할 거면요, 뭘 하면 될까요? 피켓을 가지고 나가세요. 나가서 땡볕에 비가 맞든 간에 안 된다고 끝까지 외치십시오. 어디 가서 이재명 앞에 가가지고. 아니 어떻게 된 게 이 사람들은 피켓도 국회 가서 들어, 따진 것도 국회에서만 해, 국회에서만 뭐든지 다 하려고 그럽니다. 더 나아가서 어제 과방위도 보니까 최민희 아웃이라는 피켓을 붙여가지고 뭐 사내되고 개회되고 정회되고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국회에서만 붙일 게 아니라 갖고 나가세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과거 민주당 좌파들이 반일 선동을 하는 과정 속에서 상임위마다 역사 팔아서라는 피켓 시위를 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국민의힘이 대응하겠다고 함께 피켓을 붙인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차이점은 뭐냐면요, 민주당 좌파들은 이 피켓을 국회에서만 든 게 아니라 갖고 나갔습니다. 심지어 차량에 붙이기까지 했어요. 이게 바로 좌파들의 모습입니다. 이 말은 뭘까요? 똑같은 피켓 시위를 함에 있어서 민주당 좌파들은 갖고 나가서 끝까지 이 이슈를 가지고 여론전을 펼치는 가운데 국민의힘은요, 항상 국회에서만 뭘 해결하려고 그럽니다. 갖고 나가세요. 아니 얼마나 좋아. 배추 갖고 피켓 시위할 수 있어. 제자 놓으면 표절 피켓 시위할 수 있어. 갑질 가지고 피켓 시위할 수 있어. 심지어 지금 이재명 정권이 외교 무능이지 않습니까? 이거 피켓 시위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항상 국민의힘은요, 일회성이야. 김민석 관련돼가지고 배추 열여덟 포기 놓고 끝냈습니다. 한 번으로 끝냈어. 계속해야 되는데. 그러면서도 어제 보니까 뭐 권영세랑 한동훈이랑 에스엔에스 설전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볼 때 도찐이 개찐인데, 우리가 싸움을 함에 있어서는요, 장소를 구분하면 안 됩니다. 국회에서만 싸움터가 아니라 국회 외부도 싸움터고요. 그 국회 외부에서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지만 국민들을 설득하는 거예요. 근데 항상 뭔가 싸움에 함에 있어서 여름에도 국회, 겨울에도 국회, 더워도 국회, 추워도 국회, 도대체 언제 나올 겁니까? 민주당 좌파들은 사람 아니에요? 쟤네들은 더위 안 탑니까? 추위 안 탑니까? 그래도 나가는 겁니다. 왜? 그게 여론전이니까. 한 가지 이슈를 가지고 단일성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 끌어올려야죠. 그래야지 이재명이가 잽을 날릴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왜 우리 국민들이 모스탄 대사를 환호해 주는 걸까요? 딱 한 가지예요. 싸우니까 그런 겁니다. 이렇게 멀리서 물 건너 오는 분도 지금 이재명 정권을 향해 목소리 내고 싸우고 있는데 도대체 국민의힘 뭐합니까? 비행기 타고도 와가지고 이재명 정권이랑 싸우는데 어떻게 된 국민의힘은 맨날 국회 안에 가지고 뭐 아우성만 대고 있습니다. 지들끼리 밥그릇 싸움만 하고 있어. 윤희숙 씨, 언제까지 사과하실 거예요? 그렇게 사과를 해가지고 지지율이 이 정도입니까? 지금 우리 국민들이 국민의힘이 원하는 건 사과가 아닙니다. 윤 대통령 손절이 아니에요. 싸우는 모습이고 그 싸움에 있어서 무기를 들라는 겁니다. 아, 무기 얼마나 많아. 배추 들어도 돼. 제자 논문 표절 들어도 돼. 갑질 들어도 돼. 관세협상 무능 들어도 돼. 얼마나 많냐고. 이렇게 다양한 무기를 골라가면 들을 수 있는데 왜 이걸 안 듣냐고요. 그리고 그 싸움에 있어서 어디 가라고요? 제발 밖에 좀 나오라고. 나오세요. 나와서 피켓을 들든 뭘 하든 일단 나와요. 그리고 그와 관련돼서 장기전으로 가십시오. 제발 단타성으로 가지 말고요. 이 말씀 전해드려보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까신 여러분 감사합니다.